1기 신도시 5개 지방자치단체가 재건축 선도지구 선정을 위한 공모 기준을 일제히 발표했는데요. 지역별로 차별성을 두겠다는 당초 발표와는 달리 정부의 선정 기준에 맞춰 공모 지침을 마련했습니다. 공모 기준을 발표한 지자체들은 접수와 심사를 거쳐 11월쯤 재건축 선도지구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이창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안양 평촌 신도시와 군포 산본 신도시의 재건축 선도지구 공모 기준이 나왔습니다. 두 지역 모두 정부가 지난달 발표한 선정 기준에 따라 기준을 마련해 두드러진 차별성은 없었습니다. 재건축 선도지구 선정 물량은 안양 평촌과 군포 산본 모두 6,000세대 정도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4,000세대를 기준으로 한 곳을 선정하고 소규모 단지 한두 곳을 추가로 포함해 정부의 배정 물량에 맞출 예정입니다. 재건축 선도지구는 평가 기준에 따라 높은 점수를 받은 단지로 선정합니다. 통합 단지수와 세대수, 주차대수, 주민 동의율 등의 평가 기준과 배점은 정부 방침을 똑같이 적용한 대신 도시기능 활성화 필요성에 대한 평가는 하지 않습니다. 다만 군포시는 사업의 실현 가능성 평가 부분에서 공공시행 방식을 추가했는데 주민이 공공방식을 선택할 경우 가점을 부여할 방침입니다. 안양과 군포를 비롯한 1기 신도시 지방자치단체들은 오는 9월 23일부터 27일까지 5일간 재건축 선도지구 공모 신청서를 접수할 예정입니다. 이후 심사와 평가를 거쳐 11월 중 해당 지역별로 재건축 선도지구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올해만 지정하는 재건축 선도지구, 1기 신도시에서 첫 재건축 사업을 진행하기 위한 주민 간 경쟁이 이제 시작됐습니다. Btv 뉴스 이창호입니다.